민주주의를 다시 세우고 진짜 대한민국을 향한 걸음을 함께 내딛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깨어있는 영등포 구민들과 함께 만들어갈 이 여정. 네, 여러분, 샤우팅 코리아 유세단에 다시 한번 뜨거운 함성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마이크 조금만 올려주세요. 네, 우리 유세단장 이재정 의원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선거는 기세다! 선거는 축제다! 우리 민주주의의 축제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영등포 구민 여러분, 서울 시민 여러분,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해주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수도권 서남부의 최대 거점 영등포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안귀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제 대선 후보 1차 TV 토론이 있었습니다. 모두 보셨습니까? 확인하셨죠? 네, 민생을 회복시킬 유일한 대통령 후보 누구였습니까? 네, 세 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강국 대한민국을 만들 유일한 대통령 후보 누구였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하는 사람 누굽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경제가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이 공정한 나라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이재명 후보에게 뜨거운 지지 보내주실 준비 되셨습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 준비 되셨습니까? 한 번 더 외쳐보겠습니다. 경부선 지하화 추진으로 영등포 대도약의 시대 만들 대통령 후보 누굽니까? 교육특구 지정 지원을 통해 아이들 키우기 좋은 영등포로 만들 사람 누굽니까? 내란을 완전히 종식시키고 다시 꿈과 희망이 있는 진짜 대한민국 만들 유일한 대통령 후보 누굽니까?
좋습니다. 이 정도 얘기면 영등포가 이재명이고 이재명이 영등포 같은데 여러분 맞습니까? 네, 그러면 우리 이재명 후보와 함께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애쓰고 계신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실 때마다 뜨거운 환영의 박수와 함성 준비되셨죠? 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강금실 총괄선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영등포 의뢰 채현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장경태 서울시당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전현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진성준 의원님, 고민정 의원님, 박경미 위원장님, 조재희 위원장님, 김한나 위원장님, 한민수 의원님, 서미화 의원님, 이해식 의원님까지 여러분 모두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손을 맞잡고 우리 영등포 구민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함께 손을 맞잡고 힘껏! 네, 방탄 유리 때문에 자리를 조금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손을 맞잡고 우리 영등포 구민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힘껏 손을 올려주십시오. 이재명 후보와 함께 진짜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인사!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우리 대표로 강금실 총괄선대위원장님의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네, 나머지 분들은 무대 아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해도 되죠?
네, 그럼요. 여러분 강금실 총괄선대위원장님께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영등포 구민 여러분, 서울 시민 여러분, 강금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강금실 노무현 대통령 첫 참모로서 오늘 이 자리에 이재명 후보 지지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그리워하시는 분이 참 많습니다. 그분께서 항상 말씀하시던 사람 사는 세상, 깨어있는 시민들이 만드는 사람 사는 세상, 우리 이제 그 꿈을 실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 이재명 후보 진짜 대한민국 만들어서 노무현 대통령의 그 꿈을 완성하지 않겠습니까?
네, 여러분 강금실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뜨거운 열기에 정신이 없다 보니까 우리 채현일 의원님 지역구 영등포 갑이라는 점 정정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빈 소개도 빠뜨렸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함께 진짜 대한민국을 향한 걸음걸음 함께 해주고 계신 우리 영등포 구민 여러분, 서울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우리 모두를 향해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영등포 시장에서 30년간 점포를 운영해 오신 분인데요. 윤석열 정부 때만큼 힘들었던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고경숙님 말씀 이어서 듣겠고요.
이 멍청한 윤석열 정부는 재고량 파악도 하지 않고 방치하여 현재 6월에 햇마늘이 나올 때까지 까서 먹어야 할 마늘이 없어서 가격은 폭등하였고 마늘이 공급되지 않아 이른 시간에 문을 닫아야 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마늘뿐이 아닙니다. 모든 물가는 폭등하였고 상품이 원활히 들어오지 않아 시민, 자영업자, 상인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자기보다 똑똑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정적 이재명 죽이기밖에 기억되는 것이 없습니다. 저는 이러한 불행을 다시는 겪지 않기 위해 유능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을 뽑아 이 어려운 나라를 다시 선진국 반열에 오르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성남시와 경기도를 잘 살게 만든 주인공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국민은 행복하고 대통령은 피곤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한편으로 안타깝기도 합니다. 이렇게 망가진 경제와 외교를 제자리에 올리기까지 이재명 대통령과 새로운 정부는 얼마나 피와 땀을 흘려야 할까 가슴이 아픕니다. 여러분, 우리와 우리의 아이들을 위해 반드시 이재명 대통령으로 뽑아 잘 사는 선진국으로 다시 도약합시다. 이재명 화이팅!
네, 이렇게 우리 국민들은 이재명 후보를 뜨겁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바로 진짜 대한민국을 향한 열망과 염원이 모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모아서 여러분 승리로 갈 수 있겠죠?
네, 국민의 충직한 일꾼 이재명 후보가 도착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오면 함께 외치도록 우리 구호 한번 연습해 볼까요? 네, 제가 진짜 하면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이재명 하면 대통령 해보겠습니다. 진짜! 지금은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 만들 준비 되셨습니까? 네, 그렇다면 한 번 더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진짜! 지금은 이재명! 여러분 더 크게 외쳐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지금은 이재명! 네, 내란을 종식하고 진짜 대한민국 만들 유일한 대통령 후보 누굽니까? 네, 요럴 때는 세 번 외치는 걸로 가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영등포 구민과 함께 빛의 혁명을 완수할 유일한 대통령 후보 누굽니까? 민생을 회복시키고 경제 강국 대한민국 만들 유일한 대통령 후보 누굽니까? 이재명 후보가 곧 도착하시겠습니다. 승리의 힘을 담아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내란을 종식하고 진짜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영등포 구민 여러분과 함께 빛의 혁명 완수하겠습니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영등포 구민 여러분, 승리의 힘을 담아 외쳐주십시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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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계속해서 외쳐주십시오. 6월 3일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빛의 혁명 완수할 유일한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가 도착했습니다.
행복한 대한민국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지켜줘 삼트로 경제 성장 경제와 민생 살리고 4대 강국을 만들
네, 내란의 아픔을 딛고 희망과 꿈이 넘치는 대한민국 만들 유일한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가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함께해 더불어민주
여러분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나라 더불어민주당 국민 모두가 함께 지킨 민주 미래를.
네, 강금실 총괄선대위원장님과 함께 그리고 찬조연설 해주신 세 분과 함께 영등포 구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뜨거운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뒤로 돌아서도 사진 한 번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영등포 구민 여러분과 함께 인증샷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까 연습했던 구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지금은 이재명! 내란을 종식하고 꿈과 희망이 가득한 진짜 대한민국 만들 유일한 대통령 후보 누굽니까?
안녕하십니까. 이재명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영등포 국민 여러분, 그리고 지나가시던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비록 힘들고 어려운 시기이긴 하지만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함께 힘을 모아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새로운 세상으로 함께 나아갑시다. 여러분, 준비됐죠? 자신 있죠? 할 수 있죠? 반드시 6월 3일에 새로운 세상을 함께 만들어 봅시다. 저도 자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민주 모두 함께 민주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진짜!
새로운 나라
지금은 이재명! 한 번 더 외쳐보겠습니다. 진짜! 지금은 이재명! 네, 이재명 후보가 다음 유세 장소로 이동할 하시겠습니다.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대한민국, 2% 물가 관리로 우리의 삶을 지켜줘.
외쳐보겠습니다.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3% 경제 성장, 경제와
영등포 구민 여러분, 계속해서 외쳐주십시오.
국을
대통령!